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어, 안녕하세요. 포토 이 팀 코니 실장 조석현입니다. 다시 한번 나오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계속 이렇게 주기적으로 좀 출연을 했으면 좋겠고, 저희 어머님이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laughs> 티비 나왔다고 이렇게 자랑도 좀 하고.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어, 그동안 이제 뭐 제가 얼마 전에 아만다라는 소개팅 컵, 뭐 소개팅 어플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해봤어요. 그냥 장난삼아 한번 해봤는데 불합격 됐거든요. 난 가입도 안 돼. 그래가지고 저를 다시 돌아보게 됐고,
오늘의 룩의 컨셉이 있을까요?
팀원 중에 조정현 사원이 있는데 곧 있으면 출산휴가를 쓰는데 그 친구랑 저랑 배가 좀 비슷해, 비슷하더라고요. 걔도 만삭 나도 만삭. 사실 걷는 게 힘들어 지금. 저는 사실 맞으면 다 입거든요. 맞으면 뭐 맞아야 입으니까.
포토팀 분위기가 되게 좋다고 소문이 나 있잖아요.
네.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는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
사실 애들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할 거예요. 저 별명이 뭐 예민엠, 석탄이, 석탄이 그런 얘기 들을 때면 가슴이 아프지만 어쩔 수 없어요.
왜? 직원들이 좀 거리를 둘 때도 있나요?
갑자기 뭐 애들끼리 막 저녁 먹을 사람 막 뭐 이렇게 하다가 나 이러면은 애들이 갑자기 다 약속 있다 그러고 가고, 갑자기 아까까지만 해도 뭐 먹고 싶다 그랬는데 갑자기 입맛 없다 그러고, 저도 다 알거든요. 너무 사회생활을 못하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포토팀 조하나입니다.
오늘 뭐 어떤 컨셉으로 옷을 입으셨나요?
음, 어려운 여자?
어려운 여자요?
이게 제가 종종 입고 오는데요. 팀원들이 이거 입고 올 때마다 어려운 여자라고.
단추가 몇 개예요?
단추가 하나, 둘, 셋, 넷, 스물하나, 스물두 개? 스물두 개.
입, 입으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이제 노하우가 좀 생겨가지고 그냥 요 정도만 하고 이렇게. 네, 네.
바지도 좀 특이하신 것 같은데.
바지? 어, 바지도 좀 어려워요. <laughs> 여기 바지도 좀 어려워요. 여기 뭐가 많아서. 그냥 하얀 바지가 아니고 뭔가 이렇게 특이한, 조금 특이한 디테일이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포토팀에서 뭐 어떤 일 하세요?
촬영도 하고 리터칭도 하고 실장님이랑도 놀아주고 어, 코니 조련사.
<laughs> 실장님께 한마디 하고 마무리할까요?
실장님, 올해는 꼭 결혼하세요. <laughs>
<laughs> 왜요, 갑자기?
갑자기?
난 가입도 안 돼.
혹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래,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네.
안녕하세요. 포토팀 포토 이 팀 사원 노윤아입니다. 노윤아 사원, 아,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포토 이 팀 노윤아 사원입니다. 매입 상품 들어오는 거는 촬영이랑 curating 촬영 위주로 하고 있어요.
오늘 출근룩 컨셉은 어떻게 되나요?
오늘 출근룩 컨셉은 약간 좀 힙한 컨셉이에요. 이게 빈지노 형님이 이거 착용하셨던 건데 tie-dye, tie-dye 티.
아.
제가 백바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힙하게 입으려고 일부러 좀 통 크게 입었어요.
의상 포인트 있을까요?
헤드셋. 그냥 가끔 혼자 생각하고 싶거나 그럴 때도 혼자 그냥 끼고 다녀요. 제 신체 일부예요.
지금 음악 안 나오고 입은 거죠?
<laughs> 음악 안 나오고 있는데 일단 간지로.
방송 나가고 아쉬운 점은 없었어요?
춤을 췄는데 그게 통편집 됐더라고요. 너무하세요.
<laughs> 오늘 뭐 보여주실 거 없으세요, 춤?
<laughs> 오늘요?
네.
나 이러다 평생 연애도 못하겠다. 할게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안녕하세요. 무신사에서 전통과 문화를 사랑하는 이환욱 대리라고 합니다. 주로 이제 상세 페이지를 이제 다루고 있는데요. 이제 그 안에 들어가는 이미지들 만들고 올라가고 있는 거를 이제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의상 컨셉이 어떻게 되시죠?
오늘도 좀 한복 같은 느낌으로 했는데요. 셔츠는 예, 가쿠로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일본 말처럼 들리지만 이제 국내 브랜드이고요. 신발은 고무신 같은 느낌으로 예, 편하게 신고 있습니다. 예.
오늘 약간 되게 힙한 인사동 화방 사장님.
아, 약간 도자기 만들 것 같은 그런 분들. 예.
안에 티셔츠 브랜드는 어떻게 돼요?
네, 제 안에 에반게리온 티셔츠가 있는데
에반게리온이 일본 캐릭터죠?
예.
혹시 저희 그 삼성물산 편 보셨나요?
아, 예, 봤습니다.
그 에반게리온 보면은 그분이 뭐라고 하실 것 같으세요?
에반게리온 보면요. 아,
옷도 이제 우리 것을 좀 즐겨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무신사 스튜디오 포토팀 이기훈이라고 합니다. 스타일링의 코디 컷을 찍고요. 그 다음에 뭐 상세 제품 컷도 찍고요.
그럼 오늘 옷은 뭐 어떤 거 입으셨어요?
산지 오래된 옷들인데 티셔츠 존 디비전인가? 락밴드? 비방용인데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그다음에 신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컨버스 두 겹을 합쳐서 커스텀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머리가 엄청 기신데 뭐 머리 길러서 뭐 불편한 건 없으세요?
네, 맞습니다. 인사할 때도 그냥 이러면은 바로 이렇게 돼버리니까 맨날 인사를 계속 이런 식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약간 사람들이 끼 부린다고 하는데, 네, 뭐 이런 거, 이런 거, 네, 이런 거. <laughs>
예상은 했는데 어, 예상은 했죠.
<laughs> 예상하셨어요?
저 화를 잘 못
제가 요즘에 노이찌라는 채널로 제가 유튜브를 채널을 하나 만들었어요.
슬램덩크, 헌터헌터, 예, 그런 만화책들을 이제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다 일본만 하네요.
아, 그쵸.
승, 승리신가요?
<laughs>